슬라이드 4번 표 슬라이드 작성하겠습니다. 슬라이드 4번은 도형과 표를 기능을 이용을 하셔서 슬라이드를 작성을 한다. 1번 지시사항 상단의 도형 2개를 조합을 해서 작성을 하고요. 2번 지시사항은 도형을 그리고 그라데이션 효과를 주시라고 되어 있네요. 선형 아래쪽. 그 다음에 3번 지시사항은 표를 만드는데 표를 작성을 하시고 테마 스타일 1번에 강조 6번을 줘라. 그래서 이 표를 먼저 만드시고요. 도형 2개를 만들어 볼게요. 표를 만드시고 글씨를 쓰셔야 도형을 배치를 시키는데 훨씬 더 효율적으로 작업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표는 일단 첫 번째, 두 번째 열, 1, 2, 3, 3행, 2열에 3행이네요. 그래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표가 없네. 일단 표는 삽입, 아이콘이 보이시면 바로 입력하셔도 됩니다. 2열에 3행. 자, 눈금 크기 조절점을 이용하셔서요. 위치에 맞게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왼쪽 좌측 도형과 위에 상단에 도형이 들어갈 자리를 감안하셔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일단 테마 스타일 1의 강조 6번은 표 스타일. 자세히 버튼 누르셔서 찾으시면 됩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마우스 갖다 대면 이름이 떠요. 테마 스타일 1의 강조 6 만들겠다. 그리고 왼쪽에 머리글행, 줄무늬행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깔끔하게 바뀌고요. 글씨 좀 집어넣을게요. 자, 글씨는 표하고 도형은 별도로 따로따로 잡고 만드셔야 될 것 같아요. 얘는 돋움에 18포인트네요. 돋움에 18포인트로 한다. 자, 작성을 하셨으면 일단 확인하시고 왼쪽 다 확인하신 다음에 도형을 그릴게요. 도형부터 볼까요? 1번 도형부터 볼게요. 바닥에 깔려있는 도형 먼저 그리실 거고요. 위에 있는 도형을 그리고 글씨를 쓸게요. 삽입, 육각형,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도형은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빨간색 선 보이시죠? 이걸로 조절을 잘 해서 라인을 잘 맞춰주시면 돼요.
얘는 안 나오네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채우기 색은 마음에 드시는 걸로 바꾸셔도 돼요. 채우기 색상은. 그리고 위에 있는 도형 하나 다시 가져올게요. 삽입, 도형, 다이아몬드 맞게 그려주시면 되고 이것도 맞추시면 됩니다. 아래 하단에 지금 깔려있는 아랫부분에 깔려있는 도형에 맞춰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글씨 좀 쓸까요? 장점? 색 채우기도 바꿀까요? 밝은 색상으로? 글씨가 잘 보여야 되니까. 자, 범위를 잡으시고요. 컨트롤 키, 시프트 키 사용하셔서 복사를 하실 거예요. 조절 좀 할게요. 컨트롤 키랑 시프트 키를 누르시고 더하기 버튼이 생성이 되면 옆으로 끌고 가시면 돼요. 네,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좌측에 그라데이션 효과 넣는 도형 좀 가지고 올게요. 삽입에 도형 순서도에 수동 입력, 얘도 도형을 그리시고요. 지시사항이 있는 대로 그라데이션 효과를 줄 건데 색상은 채우기를 바꾸시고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도형 채우기, 그라데이션, 선형 아래쪽이다. 복사 좀 할게요. 컨트롤 키, 시프트 키 눌러서 아랫부분에 내리고 또 하나 더 만들고, 그래서 총 3가지. 그리고 글씨 쓰실게요. 효율성 비즈니스. 자, 전체 범위 다 잡으시고요. 포함이 되게 다 잡으시고 돋움 18포인트다. 색상은 검정색이고, 자, 도형 서식에 있는 윤곽선은 검정색이다. 잡아주시면 됩니다. 글씨도 변경. 자, 눈으로 다시 훑어볼까요? 맞는 것 같아요.